3월 25일 날 그 청송에서 그 바람, 굉장한 그 태풍급 바람을 타고 이제 서쪽에서 동쪽으로 바람이 이제 밀려오면서 불이 같이 이제 불 따라오는 거, 마치 로켓의 뒤에 그 불이 날아오는 것처럼 했던 그 상황은 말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그냥 어어어어 하다가 그냥 불을 만난 격이죠.
오, 조심! 뒤에 바람!
거룩한 빛 광성교회에서 이번에 저희 교회 산불 화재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을 이제 정말 기도도 해주시고 이렇게 섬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 함께한 우리 모든 청년들에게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헌신과 관심 속에 주님의 사랑을 잘 흘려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랑이 또 이 관심이 이번 한 번으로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주님의 사랑을 잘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함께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와 사랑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